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자, 한 선생님의 이 옥광밤, 여러분, 이 옥광밤은 따가지고 한 선생님이 자연에서 그대로 키우고 약 한번 주지 않고 정말 비탈에서 키운 건데요. 이 옥광밤은 밤 중에 밤이죠. 근데 여러분, 왜 근데 지금 밤철도 아니고 왜 지금 밤이 나왔을까요? 지금 밤 줍는 사람 없잖아요. 지금 산에 가서. 지금 이제 12월이 다 돼가는데, 근데 원래는 12월 달에 원래 요거를 지금 촬영을 해야 되는데, 올해는 조금 빨리, 왜냐면 주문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냥 빨리 하신 건데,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숙성을 건 한 달, 두 달, 두 달, 2개월 정도 시켰나 해서 숙성을 시켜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저장고, 영상 2도 정도의 저장고에다가 저장을 하는데, 여러분, 이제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 일단 옥광밤이, 이거는 가져갔다가 보관을 하셔도 그냥 냉장고에다 그냥 보관을 하셔갖고, 냉장고에 보관하셔도 되고 냉동실에 보관하셔도 좋은데, 저는 그냥 냉장실에 김치 저장고에다 그냥 놓고 계속 까먹거든요. 왜 이거를 까먹냐면 이게 숙성을 시키면 더 당도가 높아져요. 이게 당도가 더 높아지고, 그리고 이 숙성을 시키면 이 안에 옥광밤은 이 겉에 거, 왕언니, 이거 이 겉껍질만 까버리면은 속에 게 떨지 않죠.
예. 떨지 않아요.
속에 것까지 그냥 먹어요. 옥광밤은 여러분 그냥 먹기 때문에 예, 날거로 저는 참 좋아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산에 갈 때 이 날밤, 산에 갈 때 날밤 가져가면은 이 목마름이 완전히 없어져요.
소화도 잘
예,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이게 굵은 거랑 중짜랑 대짜랑 중짜랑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판매를 하시는데, 대짜는 5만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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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15,000원. 아유, 제가 지금 아침에 자다 일어나갖고. <laughs> 15,000원. 그 다음에 중짜는 12,000원에 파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자, 제가 왜 이거 왜 진짜 썩지 않고, 만약에 여기 조그만 요런 거 정도가 만약에 발견돼서 요 안에 여기 약간 들어가면 벌레 먹은 자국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더 이상 썩지를 않아요. 더 이상 벌레 먹지 않아요. 만약에 벌레를 먹었다면 먹지를 않아요. 왜 그러냐면 한 선생님이 나오시면 그거 진짜 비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멈춤하고, 여러분, 밤을 따오면 물에다가, 차가운 물에다가 그냥 아무것도 넣지 않고 밤을 그냥 물에다가 쏟아서 많이 해오잖아요. 그러면 물에다 담가서 하루를 놓으세요. 하루. 하루 동안 놔뒀다가 뜬 거 있죠. 위에 뜬 거는 일단 빨리 걷어내시고 그 다음번에 이제 요거를 건져서 저장고에다가 저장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장고에다 저장을 하셔요. 어떤 분들이 그러잖아요. 우리가 끓는 물에도 해고 조금씩 해온 건 그랬잖아요. 제가 비법 가르쳐 줬잖아요. 근데 올해는 비법을 그렇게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내년에 한번 써먹어 보세요. 그냥 하루를 담가 놓는다. 그래서 그거에 물을 먹어버린 거는 다 버린다. 위에 뜬 것들은 벌레를 먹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싹 걷어버린다. 그 다음번에 영상 2도 정도에다가 저장을 한다. 영상 2도 정도에 저장을 한다. 저장을 해놓으면 지금 그러고 나서 숙성이 되면 먹는다. 지금 이거 따가지고 하나도 팔지 않았거든요. 한선생님. 하나도 팔지 않고 2개월 정도인가 이렇게 숙성을 시킨 다음에 밤이 언제 죽죠, 언니? 밤이? 몇 월 달에?
10월.
10월? 그러면은 한 두 달 정도를 숙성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드시면 이게 당도가 기가 막히고요. 저희는 이거 쪄서 먹지 않고 날거루만 먹거든요. 날거루만. 왜 날거루 먹느냐? 굉장히 당도가 좋아져요. 이게 당도가 좋아지고 그 다음번에 산에 같은 데 갈 때 어디 외출할 때 목마름도 없고 배고픔도 없고 영양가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꼭 날거루 갖고 다니니까 여러분 꼭 그렇게 드세요, 여러분. 그리고 한 선생님 거 지금 나오는데 1kg에 대짜는 큰 거, 굵은 거 대짜는 아주 굵진 않지 몰라요. 저는 어느 정도가 저긴지 이게 대짜 같은데 대짜 중짜가 또 있거든요. 대짜는 예, 하나씩 거의 달다시피 했다고 그랬는데 이게 대짜는 1kg에 15,000원, 그 다음에 소자 중짜는 1kg에 12,000원입니다, 여러분.
하나씩 달다시피 했대요.
지금부터 옥광밤. 옥광밤은 이거 껍질을 요 겉껍질만 벗기면 속에 거는 전혀 뜰지 않다. 그리고 이거는 다 물에다 하루 담갔다가 이거 숙성시켜서 나온 거고, 껍질에 제가 지금 카메라 하나 들어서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 여러분. 그냥 먹게. 맛있어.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
밤은 옥광밤 못 따라가.
못 따라가요. 근데 이 옥광밤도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한 선생님이 숙성을 시키지 않고 나오면 당도가 떨어지니까 꼭 이분은 안 팔아요. 요때 팔거든요. 원래 12월 달에 팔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하나도 안 떨리잖아요.
올해 일러 처리.
올해는 철이 조금 일르대요, 왕언니가. 이렇게.
지금도 서리가 잘 안 내리는데 지금.
당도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주문 들어갑니다. 정말 이분은 산에 비탈에 산 꼭대기 비탈에 정말 이거 그냥 심어놓은 거 그냥 주우신 거예요.
아유,
그래서 뭐 약을 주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아마 올해가 끝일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이게 올해가. 왜냐면 이제 내년부터는 아마 다른 분이 할 것 같은 것 같아요. 자, 주문 들어갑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올해가 마지막 밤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빨리 드세요. 이거 내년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저도 해마다 먹었는데.